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지금 시간이 점심시간입니다. 12시인데 이렇게 밖에 빗물을 받아둔 곳이 이렇게 꽁꽁 얼었습니다. 이렇게 얇게 얼은 얼음이 아니고요. 굉장히 두껍게 이렇게 얼었는데 바람도 굉장하고요. 이곳은 8시, 9시까지 영하 2, 3도였습니다. 아침에 영하 기온이 됐는데 계속 조금 전부터 햇살이 약간 비추길래 제가 양옆에 이불은 이렇게 요 지금 바람이 굉장하거든요. 이렇게 문을 조금 이렇게 열어놨는데 지금 바람 소리가 대단합니다. 엄청 춥죠 오늘. 정말 바람만 없으면은 좀 모르겠는데 바람이 심하게 부니까 체감 온도가 굉장히 추운 것 같아요. 지금 양옆으로는 이불이 지금 내려져 있고요. 위에는 제가 방금 이렇게 걷었습니다. 햇살이 비치더라고요. 그래서 한 2, 3일 또 추운데 계속 또 이렇게 둘 수는 없어서 햇살이 비추길래 방금 걷고 이렇게 영상에 담아 봅니다. 지금 하우스 온도는 19도, 19.1도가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햇살이 비추니까 난방시설이 없어도 이렇게 그냥 이불만으로 이렇게 버텼습니다. 어제 물준 아이들은 어떨까요? 아무 이상 없죠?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밖에 참 바위솔도 보여드린다는 것이 바깥에 그냥 노숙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마이크는 없는데 큰 소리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밖에 지금 문을 열기가 무서울 정도로 지금 바람이 지금 박스가 남의 그냥 마늘밭으로 다 날아갔네요. 이거 피해를 주면 안 되는데 박스가 다 날아갔습니다. 지금 밖에 바위솔만 이렇게 노숙을 하고 있거든요. 그늘인데 이렇게 잠깐인데 지금 손이 막 시렸습니다. 지금 얼음은 다 얼어 있고요. 이렇게 햇살이 비추죠. 저쪽으로 햇살이 이렇게 비춥니다. 어이 추워라. 어이 추워라. 문을 막 반대로 막 닫고 있네요. 네, 이렇게 닫았습니다. 어제 물 준 아이들 햇살이 지금 잘 들어오고 있네요. 일단 낮인데도 1, 2도 지금 바깥의 온도는 1, 2도를 이렇게 네이버에 이렇게 나오는데 실내 온도는 지금 19도 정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어제 물 준 아이들 러우, 홍러우 다 있죠. 어제 펜지는 뽑아봤더니 역시나였습니다. 뿌리가 다 고사가 되어서 펜지는 뽑아서 이렇게 적심을 해둔 상태고요. 이렇게 아직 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물도 틀어주지 않고 있네요. 해리 왓슨도 지금 해리왓슨도 이렇게 있고요. 해리왓슨, 파피스 로즈, 콜로라타입니다. 얘도 얼굴이 엄청 커졌습니다. 데비 올여름에 이렇게 잎꽂이가 됐네요. 안쪽에서 이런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밀어 넣어두면 됩니다. 이렇게 어제 물 줬는데도 괜찮습니다. 이 정도 날씨에는 난방기 없어도 이렇게 보온이 잘 되기 때문에 괜찮네요. 근데 한겨울 날씨가 계속 이렇게 추우면 그 밖에 있는 대지 땅 자체가 얼어 있기 때문에 그 저온이 계속 되다 보면은 체감 온도가 더 낮아질 수 있거든요. 이게 홍매화가 이렇게 익어갑니다. 네, 지금 괜찮다는 소식 전하고요. 네, 영상을 이렇게 조금 지나가면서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지금 햇살은 잘 들어오네요. 근데 옆에 열기가 이불을 이렇게 덮어준 상태인데 다시 열었다가 닫았다 하느니 어차피 오후에도 계속 뭐 1도 2도 정도밖에 이렇게 온도가 더 이상은 안 올라가더라고요. 지금 뭐 바람 소리는 굉장히 심합니다. 바람은 굉장히 세게 불고 있고 이쪽 보다가 위쪽은 더 추울 건데요. 여기도 지금 벌판이라서 그런지 바람이 만만찮습니다. 밖에는 문을 닫으면 이렇게 포근한데 밖에는 정말 손이 막 시렵고요. 12시가 됐는데도 얼음이 녹지도 않고 이렇게 계속 얼어 있는 거 보셨죠? 날씨가 춥습니다. 아, 요거는 이클립스 대풍 군생입니다. 요 밑에 금도 보이죠? 제가 이클립스를 좋아해 가지고 또 요 대풍 군생을 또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농장에서 가지고 왔고요. 블랙 테트라. 아, 점심은 뭐 드셨는지요? 제가 밥도 먹기 못해서 라면을 먹었거든요. 라면을 먹고 배가 불러서 이렇게 한 바퀴 돌다가 보니까 밖에 아직 얼음도 있고 이렇게 잠시 영상을 담아 봅니다.
이쪽에 아이들이 예쁘죠? 와, 속이 꽉 찼습니다. 엑시타조가 얼굴을 안 키울 줄 알았더니 키우네요. 이렇게 키웁니다. 이렇게 너무 지금 얼굴도 이렇게 작은 아이도 있고, 요런 아이 요 정도 크고 계속 굳혀질 줄 알았는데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속이 더 이렇게 알이 꼭꼭 배기고요. 이렇게 느슨했던 얼굴이 이렇게 꽉꽉 찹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에센스가 정말 특이하죠. 같은 날 심었는데 여기는 여기 아이 보다가 이쪽 아이가 굉장히 성장을 잘하고 물도 예쁘게 들고 있고요. 이쪽에 보면 에센스가 예쁘게 자라고 있거든요. 저쪽에 하고 뭐가 다른지 같은 날 분갈이를 했는데 뭐가 다른지 모르겠네요. 에센스가 이렇게 물이 듭니다. 속 입장은 보랏빛, 이렇게 좀 맑죠. 이렇게 말간하고 색깔이 약간 다른데요. 말간은 요렇게 요런 색이면은 에센스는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뭘까요? 아, 뭉크네요. 너무 예쁘죠? 뭉크. 요거도 뭉크, 프랭크 뭉크. 아, 햇살이 따갑네요. 햇살이 정말 잘 들고 있습니다. 그 네이버 일기예보에는 흐리다고 나왔는데 조금 전까지 흐렸거든요. 조금 전까지 흐렸는데 지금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네요. 이거는 아마빌레. 네, 수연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냉해 입지 않도록, 네, 이렇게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햇살이 잘 들어오고 있네요.